네, 안녕하세요. 치킨마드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게임 란드운터인데요. 란드운터는 이제 저희가 보시면 이게 튜브가 있습니다. 이 튜브로 이런 해수면이 높아지면서 이 양들이 이렇게 뭐 조류가 됐는데, 뭐 표류가 됐는데 얘네들 구하는 테마인데요. 사실 테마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게임이에요. 보시면 일단은 이렇게 1부터 12까지 카드들이 있습니다. 그 라운드가 끝났을 때 이 해수면이 가장 높은 사람이 양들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자신의 체력인 튜브를 하나 잃고요. 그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입니다. 서바이벌 게임이에요. 자, 우선 처음에 카드를 12장씩 나눠 받을 건데, 카드 보시면은 이렇게 1부터 60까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카드가 극단적인 숫자일수록 이렇게 튜브가 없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49나 53 같은 경우에는 좀 극단적으로 큰 쪽이고, 이제 뭐 10 같은 경우에 이제 좀 극단적으로 작은 쪽이죠. 이제 그 외에 중간, 적당히 중간인 것들은 이렇게 튜브가 반 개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애매한 카드들은 튜브가 한 개 있어요.
음.
자, 이 튜브가 무엇을 뜻하느냐, 이제 이 제 카드가 가진 이 12장이 가진 체력을 뜻하는데요. 이 튜브가 보시면 아까 생명력이라 그랬잖아요. 이 튜브를 반 개는 두 개 하나씩, 하나는 하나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이 캐릭터의 경우엔 4개의 튜브를 얻게 됩니다.
처음에 핸드 받은 거에 비례해서.
네, 핸드가 그래서 이제
음. 반올림 하나요?
아니요, 두 개, 한 개.
만약에 이게 다 있으면, 네, 반올림 쓰면은 네, 반올림합니다.
아니, 반 개면
그거는 우선 이렇게 받고, 자기 차례가 되면 우선은 매 차례마다 이게 총 1부터 12까지가 2개씩 총 24개 있거든요.
네.
매 차례마다 2개씩 깔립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저희가 카드를 아무것도 안 갖고 있을 경우엔 0이에요.
음.
저희는 어떻게 하느냐? 카드를 냅니다. 카드를 내서 뭐 일단 다 같이 블라인드로 낼 거고요. 다 같이 공개를 할 거예요. 자, 여기서 공개를 할 때 <clears throat> 높은 숫자는 둘 중 원하는 걸 먹을 수 있습니다. 높은 순서 순서대로 먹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54 나오고 31 나오고 53 나오고 다음 뭐 12 나왔다고 치죠.
음.
자, 이런 식으로 될 경우에 54, 53, 31, 10 순서대로죠.
네.
여기서 이 두 명은 의미가 없습니다. 맨 위에 두 사람만 이거를 나눠 먹는 거예요.
음. 예.
당연히 54가 더 큰 걸 했으니까 7을 먹고 53이 9를 먹겠죠. 그럼 이 경우에는 이제 이 두 사람, 낮게 낸 사람은 아예 안 먹고 0으로 진행됩니다.
오. 네.
나머지 사람들은 7, 9를 먹었죠. 가장 해수면 높은, 제가 먹었다 친 게 빠르겠네요.
네.
먹은 애가 튜브를 하나 잃습니다. 다음 라운드에도 똑같이 진행돼요.
음.
자, 10이랑 1이 나왔죠? 자, 이 경우에 이 사람들은 안 먹으면 똑같이 0이에요. 근데 저희는 이거를 먹으면 덮을 수 있어요, 매번.
음. 네.
이게 덮이기 때문에 얘는 먹는 게 좋겠죠?
아.
그리고 뭐 12의 경우는 안 먹는 게 좋아요.
안 덮어도 돼요?
음?
안 덮어도 돼요?
아니, 무조건 덮어야 돼요.
아,
그래서 12, 11 같은 게 나와버리면은 다 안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 게임에서 왜 이제 극단적인 쪽이면 튜브를 안 주냐면은 이런 극단적으로 낮은 애들은 이 카드를 아예 안 먹을 수가 있어서 좋고, 이것들은 이것 중에 이제 1, 12 같은 극단적인 경우가 나오면 좀 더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카드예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이 게임에서 애매한 카드들한테 이 체력을 더 주는 겁니다.
네, 음, 네,
자, 이게 총 12번 하는 동안 이제 12번이 끝나고 남은 체력이 점수가 됩니다.
네, 네,
우선은 게임 끝난 시점에서 여기 해수면이 가장 낮은 사람 있죠. 그 사람 플러스 1점이고요.
네, 음,
나머지 사람들은 남은 튜브 개수만 점수가 됩니다. 참고로 튜브가 다 뒤집혀도 죽진 않아요. 한 번 더 뒤집히면 엘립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끝난 경우에는 이 상태로 끝났다고 칠게요. 물론 이렇게 안 끝나겠지만 이러면은 제가 여기보다 낮죠?
네, 네.
아니 이렇게 대충 펴놔야겠다.
근데 이거 생각보다 동점이 많이 나오겠는데요?
설명하기 위해서. 네? 네, 이게 동점이, 근데 이게 좀 재밌는 게 사실 이 부분은 별로 재미없는 부분이고 재밌는 부분이 따로 있거든요.
네,
이렇게 갖고 있을 경우 제가 1점, 2점에서 2점을 받겠죠.
음,
자, 이 게임의 재밌는 점은 뭐냐? 이 덱으로 모두 다 한 번씩 진행할 거예요. 이거를 그대로 왼쪽 사람한테 줍니다.
네, 음, 음, 네,
같은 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제 서로 덱이 있는지 다 알죠. 그래서 이 게임의 재미는 그거예요. 같은 카드로 넌 이거밖에 못했냐, 난 이만큼 했는데. 이게 이 게임의 재미입니다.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같은 카드가 무슨 날에 또, 네,
그러니까 이 구성 있죠. 이 구성 제가 쓴 12장
처음에 핸드 받았을 때 그걸
네.
이걸 그대로 다음 사람이
로테이션에서 여러 번 한다는 거예요.
아, 그럼 내놓을 때 자기 앞에 쌓겠네요, 이거를.
받습니다. 이건 다음 사람이 받고 다음 사람이 받고. 네, 네, 자기 앞에 쌓아야 돼요.
아, 이렇게 중간에 놓는 게 아니고.
원래대로요. 네, 지금은 설명하려고 이렇게 다 나눈 거고 원래는 이렇게 앞에 다 쌓입니다.
아, 네.
그래서 처음엔 이제 좀 운 게임이 되면은 나중에 이제 서로의 카드 혹은 이제 top 카드는 누가 들고 있고 가장 약한 가장 이제 1 같은 거 누가 들고 있는지 알고 한 상태로 이제 내가 남의 카드를 써서 남보다 점수를 얼마나 더 냈냐 약간 이런 재미도 있고요.
네. 아, 음,
최종에서 인원수만큼 남의 카드를 다 플레이한 다음에 최종적인 점수가 제 점수가 됩니다.
네. 아, 네.
네.
끝.
네, 끝.
수고하셨습니다.